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물건은 무엇이냐면 바로 가면라이더 세이버 인왕검 크로스 세이버입니다. <laughs> 박스 아트는 이렇게 크로스 세이버의 얼굴과 인왕검 크로스 세이버의 전설의 성검이 있고, 위로 보면 크로스 세이버의 더듬이랑 여기 DX 인왕검 크로스 세이버라 적혀있고, 여기도 본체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여기는 QR코드, 뒷면을 보면 어떻게 갖고 노는지 나와 있네요. 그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막혀. 응? 뭐 어딨노? 여기 있네. 사삭. 올. 허. 아. 플라스틱이네. 설명서는 없습니다. 말이 되냐? 뭐 설명서 없으면 좋긴 한데. 크로스 세이버. 후! 뭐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크네요. 생각보다. 아, 맞다. 배터리를 한번 교체해보도록 하지. 배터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AAA 건전지 3개를 넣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A 어디가 플러스지? 응? 아, 여기가 플러스. 어이? 이거 플러스 맞지? 후. 오랜만에 배터리 넣어서 해먹을 뻔했네요. 이렇게 닫아주고, 자, 소리 키기 전에 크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죠. 우리 기본 성검, 우리 열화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조금 쬐끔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 더듬이 때문에 그런가? <laughs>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전원 스위치 켜주고, 인왕검 크로스 세이버. 어? 트리거 눌렀을 때 뭐 별 소리는 안 나네요. 오, 소리는 아주 잘 나는데. 어? 이제 소리가 나네. 기본적으로는 하늘색 색깔이 나네요. 하늘색. 자, 그러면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꽂아보고요. 꽂아주고 잘 들어가네요. 이 상태에서 트리거를 한번 누르면 이렇게 토우마의 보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리거를 누르면 이런 보이스가 수록되어 있네요. 그럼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하죠. 헤. 변신! 아니! 해, 다시 하겠습니다. 의자! 변신! 소리는 진짜 역대급으로 좋네요. 역대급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원더라이더 곡보다는 훨씬 더 웅장한 소리가 나네요. 한번 필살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필살기는 트리거를 당겨줍니다. 그리고 트리거를 한번 더 눌러서 라이더킥 필살기. 우후! 소리 한번 엄청 웅장하네요. 풍부해요. 소리가 완전 사운드가 풍부하고. 자, 그러면 배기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아, 소리 한번 죽이네요. 근데 여기에는 크로스 세이버에는 숨겨진 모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트리거를 당긴 상태에서 소리를 켜주면 새로운 모드가, 숨겨진 모드가 발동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뭐냐 <laughs> 토마의 보이스가 들리면서 크로스 세이버 하면서 모드가 생겼는데요. 그럼 트리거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대사가 나오고 기합 소리가 들어가면서 배기 사운드가 들리네요. 그럼 여기 이 상태에서 변신을 하면 어떻게 사운드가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리 오너라. 아. <laughs> 변신!
토마의 변신 사운드가 들리고 나서 바로 뭐라 해야 되냐, 그 변신 사운드가 단축이 되네요. 그리고 그지 뭐냐, 크로스 세이버는 단독 필살기가 두 개 정도 있습니다. 그 두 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그 두 개는 여기 보이죠? 자세하게 보이면 이렇게 엠블렘이 있습니다. 각각 성검의 엠블렘, 그리고 이 크로스 세이버 엠블렘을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세하게 보이죠? 더 자세하게 보이죠? 여기서 트리거 누르면 열화, 유수, 황래가 있고, 지금 황래 상태에서 이걸 원 상태로 놔두면 기독을 하면서 이 LED가 지금 황래 색깔이 됐죠? 그럼 올라가서 트리거를 누르고 격도, 질풍, 서금, 거기서 다시 기독을 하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월암, 사이코, 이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연암이었나? 그건 게시로 하고요. 그럼 다시 내리면 게시의 색깔이 나오고, 여기서 트리거를 누르면 이렇게 성검을 소환해서 같이, 아니지, 성검을 소환해서 세리는 필살기가 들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였더라? <laughs> 황래랑 서금이랑 게시할 때 이렇게 LED가 황래할 때는 노란색, 서금할 때는 분홍색이었나? 핑크색? <laughs> 그리고 게시할 때는 약간 하늘색으로 이렇게 해서 각각 되네요. 자, 그러면 또 다른 필살기가 있습니다. 이 크로스 세이버의 엠블렘을 눌러주고 한 칸으로 올라가서 트리거를 눌러주면 새 검을 같이 세리하는 걸로 기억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아니지. 아이고, 실수할 뻔했네. 아니! 엠블렘 눌러주고 육성검 내려주고 트리거를 눌러주면 이제 6개의 성검으로 때리는 그런 스킬. 그리고 마지막 끝까지 올리고 열성검 내려주고 트리거를 눌러주면 확실히 육성검이라서 사운드가 더 풍부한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다른 그런 변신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